할렐루야, 반갑습니다. 8월 22일 8월 세 번째 주 중고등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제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일을 맞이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행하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죄악뿐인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죄를 반복하며 살아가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말씀을 배워가며 그 뜻을 우리 삶에 실천하는 그리스도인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의 시작과 마지막을 모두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59문을 통해서 사도신경을 믿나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제 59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믿는 것이 지금 어떤 유익을 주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함께 답해볼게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며 영원한 생명의 상속자가 되어. 네. 어떻게 해야 의롭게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우리가 사도신경을 처음 시작할 때 공부했던 22과의 문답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기로 합니다. 자, 22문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믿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우리가 이것에 답해 보기로 원합니다. 자, 시작. 복음으로 우리에게 약속된 모든 것을 믿어야 해요. 이 복음은 보편적이고 의심할 여지가 없는 우리의 기독교 신앙의 조항들인 사도신경이 요약하여 가르쳐줘요. 네.
우리가 이미 배운 대로 성경 66권에 있는 복음을 믿어야만 의롭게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복음은 사도신경에 요약되어 있기 때문에 사도신경의 12문장을 잘 이해하고 믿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다 믿으면 의롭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부터는 의롭게 되는 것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씩 배워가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약성경 로마서 3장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서 3장 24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어요. 이건 사도신경을 믿음으로 얻게 되는 엄청난 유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에게 사도신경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꼭 기억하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잘 배워서요. 그 은혜를 더 깊이 깨닫고 하나님께 더 깊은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저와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사도신경을 배운다는 것처럼 열심히 잘 배워서 이해할 수 있는 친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저 습관적으로 내뱉는 사도신경이 아니라 이 말씀이 바로 성경의 말씀을 요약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욱 알아가며 그 뜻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